할렐루야. 아멘. 오늘 수요예배 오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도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와 또 하나님의 역사가 충만하길 바랍니다. 우리 옆 사람과 이렇게 오늘 인사해 볼까요? 힘냅시다. <laughs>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네, <laughs> 네, 이제 특새 기간이라 많이 아, 피곤하시기도 하고 어, 힘들기도 하는데, 네, 육체는 피곤할지라도 우리의 영혼은 날마다 강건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예, 오늘 다 우리 권사님, 우리 장로님 올라오신 거 보면서 이제 지치고 피곤하시잖아요. 질 끝나고 다들 이제 피곤해서 오시는데 이제 시작입니다. <laughs> 이제 그 마음에 드는 생각이 뭐냐면 이제 영적 근육을 키우실 때가 됐습니다. 그 마음이 들더라고요. 네, 우리 임직 받으신 분들 이제 예배 자리 늘 지키셔야 되는데요. 그 마음이 첫 출발이 중요합니다. 그냥 내가 그냥 가야 된다. 어, 쉬고 쉬고 피곤하고 또 이렇게 힘들어도 내가 그 자리에 있어야 된다라는 사명감을 가지고 오시면 하나님께서 은혜를 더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오늘 디모데후서 삼 장 일 절에서 십칠 절 말씀을 통해서 말세를 살아가는 성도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이 디모데 전후서를 보면서 이제 말씀을 보고 있는데요. 수요일 날 이제 로마에서 지금 바울이 감옥에 갇혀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영적인 아들 디모데에게, 젊은 목회자인 디모데에게 권면하고 있는 말씀이 오늘 말씀입니다. 자기는 곧 순교를 당할 것이고 또 그 모든 사역들이 이제 마무리되는데 그 사역의 승계가 누구에게 이어지고 있습니까? 아, 디모데에게, 젊은 목회자에게 이어지고 있다라고 이렇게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이죠. 이 말씀을 또 묵상하면서 우리가 생각해 보면서 우리 은퇴하신 분들 우리 계시지 않습니까? 그분들이 또 새로 올라온 우리 모든 피택자들, 임원자들에게, 임원, 임직자들에게 어떠한 마음일까? 그것을 한번 묵상하게 됐습니다. 우리 후배들에게, 사랑하는 동료들에게 이렇게 권면하지 않을까라는 마음을 들고 이렇게 오늘 말씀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당시 디모데가 맡은 교회, 에베소 교회는요, 우리가 여러 번 말씀했듯이 외부에 이 로마의 박해 속에 있었고요. 또 내부적으로는 거짓 교사가 많았고 여러 가지 사상과 잘못된 철학으로 인해서 교회가 어려움 중에도 있을 수 있었습니다. 그 디모데는 어땠을까요? 젊고 아직 경험도 많이 부족했기 때문에 두려움도 있었고 때로는 지치기, 때로는 지치기도 했고 또 때로는 낙심하는 경우도 있었다라는 사실이죠. 오늘 그런 상황에서 바울이 디모데에게 말합니다. 디모데야, 말세 때에는 이러이러한 징조가 있을 수 있다라고요.
그리고 이 말세 때는 어떤 징조가 있는가 봤더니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고 돈을 사랑하게 되고 이차저차에서 진리를 떠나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럴 때 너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너는 흔들리지 말아라. 그런 말세가 때, 때가 되면 너는 더욱더 굳건히 서야 된다라고 합니다. 진리와 말씀 가운데 무장되어서 이 말세의 때를 너가 이기고 승리하며 나아가야 된다라는 마음으로 권면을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지난 시간에는 계속해서 봤던 게 이 장에서는 그리스도의 예수의 좋은 군사가 되어라 라고 말하고 또 함께 고난도 받아야 된다라고 했습니다. 또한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고 거짓 교사들도 경계해라 라는 말씀을 쭉 하셨습니다. 그런데 그러면서 오늘 삼 장에 이어서 뭐라고 말하냐면 말세의 징조와 성도들의 삶이 어떠해야 된다라는 것을 더 깊이 있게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결국 이것이 이때만 필요했던 말씀이 아니라 오늘날 시대도 무엇이라고 우리가 표현합니까? 네, 말세다 말세, 이런 표현 들어보셨습니까? 네, 지금이 마지막 때라는 거예요. 언제까지? 주님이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는 늘 마지막 때를 살아가고 있는 예, 하나님의 백성들이다라는 것을 생각해 보면 이 말씀이 그냥 어, 다 바울이 디모데에게만 하는 말씀이 아니라 오늘날 우리들에게도 선배인 이 바울이 후배인 디모데에게 말한 것처럼 우리 선배인 장로님들과 권사님들이 우리 새로 올라오신 예, 장로님과 권사님들에게 똑같이 하고 있는 말씀이 아닐까 이렇게 묵상을 해보았습니다. 오늘 요즘 오늘날의 뉴스를 보면 좋은 뉴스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소식과 정보가 많이 들립니다. 부모가 자녀를 이렇게 해하기도 하고요. 또 자녀가 부모를 고소하기도 했다. 아니면 아니면 돈 때문에 형제지간에 갈라지고 등을 돌리는 경우도 많이 있다라는 뉴스 등, 예, 이런 뉴스가 종종 들리기도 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요즘 에스엔에스가 한참 활발하죠. 어, 에스엔에스에 돌아, 들어가 보면, 어, 이렇게 화려한 이야기가 이렇게 많이 기록되어 나옵니다. 그런데 그 이면에 보이지 않는 이면에는 외롭고 공허함이 더 있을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말세 시대가 되면 이런 상, 이런 생각, 이런 환경들이 놓이게 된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말세는 고통의 때가 이르리니 라고 말해요. 말세는 뭐가 온다고요? 고통이 온답니다. 고통. 예, 고통이 누구나 싫어하는 것이죠. 그런데 말세의 때가 되면 고통이 오는데 이러이러한 때에 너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봤더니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 창세기 십구 장에 보면 소돔과 고모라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 하나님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죄악을 심판하시기로 결정하십니다. 그 도시는 어떤 도시였습니까? 물질적으로도 매우 풍요로운 도시였고요. 문화적으로도 매우 앞선 도시였습니다. 도덕적으로는요, 완전히 무너진 상태. 오늘날 우리나라 어떻습니까? 물질적으로 많이 풍요로워진 상태. 또 K 문화, K culture, K 뭐, 뭐 음식, 뭐 여러 가지 문화 콘텐츠들이 지금 세상에 우리 우리나라의 역사상 유례 없는 그런 발전을 이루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한번 뒤돌아보자는 것이죠. 우리의 신앙과 우리의 도덕적인 부분은 어떠해 가고 있는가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롯과 그의 가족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제 천사를 보내십니다. 그러면서 그들에게 말하죠. 너는 뒤를 돌아보지 말고 산으로 도망해라. 그래야 살 수 있다라고 분명하게 말합니다. 그래서 롯은 어떻습니까? 도망하면서 예, 뒤돌아보지 않습니다. 그런데 누가 뒤돌아봅니까? 그 아내가 뒤를 돌아봅니다. 소돔을요, 잊어버리지 못해서. 그때 어떻게 됩니까? 결국 그녀는 소돔을 다시 바라봄으로 그 세상의 유희와 쾌락과 즐거움을 놓치지 않고 바라봄으로 어떻게 됐습니까? 소금 기둥이 되어버렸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죠. 말세를 살아가는 성도들은 이 롯처럼, 그죠? 세상에서 뛰쳐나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세상의 풍요, 세속적인 그 편안함 속에 미련을 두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 너희는 도망가라, 산으로 도망가라, 오늘날 말하면 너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가라 라고 말하는 것에 우리는 순종을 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세상에 미련을 두게 되면 결국 우리가, 우리의 인생이, 우리의 삶이 순간 멈춰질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런 전체 내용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좀 몇 가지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첫 번째가 말세의 징조를 분별하라 라는 말씀인데요. 우리 본문 일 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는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아멘. 오늘 바울이 오늘 삼 장 본문을 시작하면서 너는 이것을 알아라, 알아야 된다. 말세에는 고통하는 때가 이른다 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고통하는 때라는 표현이 어떤 뜻일까요? 이것은 그냥 육체적으로 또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당하는 그런 고통만을 말한 것이 아니죠. 이 헬라 원문에 보면 이 고통이라는 단어가요, 위협적이고 매우 위험한, 통제 불가능한 이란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말세에는 도덕적으로도 영적으로도 매우 위협적이고 혼란하고 통제 불가능한 상태가 되어버린 때가 온다라고 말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은 디모데에게 말세의 징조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나열을 합니다. 사람들이 누굴 사랑해요? 자기를 사랑해요. 두 번째는요, 돈을 사랑하고요. 교만하고 부모를 거역하고 감사하지 않고 거룩하지 않는다. 이게 어떤 징조예요? 말세의 징조라는 것이죠. 그 수많은 특징들을 보면 어떻습니까? 예나 지금이나 동일하죠. 말세 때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다 하는 것이 그렇습니다. 소돔과 고모라 심판하기 직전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아까 말씀에 드렸듯이 물질적으로 풍요롭고 문화적으로도 앞서고 있지만 도덕과 신앙적에서는 완전히 무너진 상태가 그 지역이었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두 천사를 보내서 롯에게 이렇게 보내집니다. 그리고 그 도시의 남자들은 밤에 롯의 집을 에워쌉니다. 창세기 십구 장에 보면요. 근데 그 낯선 사람들이 이 사람들을 끌어내서 거기에 있는 사람들을 성적으로 학대하려고 한다라는 것이죠. 지금 하나님께서 두 천사를 보내셨는데 그 지역에 사는 사람들이 롯의 집에 찾아와서 너희 집에 들어온 그 두 사람을 나에게 보내라. 내가 그들과 관계하리라. 예, 상관하리라 말이 그냥 만난다라는 의미가 아니라 성적으로 관계를 맺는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얼마나 거기에 상황들이 안타까운 상황들입니까? 단지 성적인 타락만 말하고 있을까요? 아니죠. 더 이상 그들에게는 양심이란 게 작동하지 않습니다. 죄에 대해서 무감각해졌고요. 아무런 두려움도 없는 상태가 되어버린, 즉 말세의 때와 같이 되어버렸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도시를 심판하신 이유가 단지 그들의 죄 때문이 아니라 죄를 죄로 여기지 않는 그들의 태도 때문이었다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 살아가는 우리 시대도 어떻습니까? 죄가 죄로 여기지 않고 오히려 자유나 개성이라는 이름으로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예, 이거는 내 개인의 자유고 내 개성이기 때문에 노터치 하십시오. 예, 그러면 다 좋을 것 같지만 말씀과 진리 가운데서는 그게 벗어나 있는 경우가 너무 많다라는 것이죠. 특히 우리 다음 세대들 잘 권면해 주길 바랍니다. 예, 내 마음대로 하겠습니다. 내 뜻대로 하겠습니다. 내 개성대로 하겠습니다. 예, 사춘기 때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꼭 전해줘야 될 말은 뭐예요? 너는 그게 너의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진리는 그렇지 않다. 하나님의 말씀은 그렇지 않다라는 것을 알려줄 필요가 반드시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적어도 이제 아이들을 많이 키웠지 않았습니까? 한참 사춘기 때 내 마음대로 하겠습니다. 내 뜻대로 하겠습니다. 놔두세요. 신경 끄세요. 막 이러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시간 동안 앉혀놓고 그래도 그래도 들어야 된다면서 계속 권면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 시기가 지나면 나중에 깨닫게 되더라고요. 어, 그래서 아, 그때 아버지가, 아빠가, 어머니가 했던 말씀이 맞습니다. 사회생활 해보니까 그게 틀린 말이에요? 아니에요? 맞는 말이에요. 예, 세상에서 하나님 없이 살아갈 수 있는 것처럼 아무리 말하고 외친다 하더라도 내 생각, 내 경험, 내 감정을 개인적으로 개성을 주장하고 자유를 외치면서 나가지만 그것이 결국 올무가 돼서 자신을 올가매는 것을 경험할 때가 있다라는 것이죠. 왜요? 그것은 영원하지 않기 때문에, 그것은 진리가 아니기 때문에 언제든지 넘어질 수밖에 없는 것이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말세의 징조가 우리 주변에 너무나도 많이 나타납니다. 그것을 분별하지 못하면 우리는 세상에 금방 휩쓸려 버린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것을 분별할 수만 있다면 우리는 깨어 있을 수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새벽에 기도 제목이, 오늘 새벽에 특별 새벽 기도의 말씀의 제목이 무엇이었습니까? 깨어. <laughs> 자, 오늘 새벽의 말씀 제목 깨어 있으라, 깨어 있으라, 깨어 일어나라. 그죠? 네, 그렇습니다. 여러분 피곤하시면 지금 다들 피곤해 계세요. 깨어나셔야 됩니다. 예, 이게 그냥 눈으로 육적으로 깨어나는 말씀도 있지만 뭐예요? 영적으로 깨어나시길 바랍니다. 예, 육체적 피곤함을 모르는 게 아니라 우리가 세상 가운데 이 말세 때에 하나님의 말씀 안에 깨어있지 않으면 안 된다라는 사실 우리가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세상에 점점 어두워질수록 우리 성도들은 더 밝게 빛을 내야 됩니다. 말세의 징조를 분별하고 세상의 풍조에 따라가지 않고 오직 하나님 말씀 가운데 우뚝 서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두 번째는 진리 위에 굳게 서라 라는 말씀인데요. 우리 본문 십 절에서 십삼 절을 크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의 교훈과 행실과 의향과 믿음과 오래 참음과 사랑과 인내와 박해를 받음과 고난과 또한 안디옥과 이고니온과 루스드라에서 당한 일과 어떠한 박해를 받은 것을 내가 과연 보고 알았거니와 주께서 이 모든 것 가운데서 나를 건지셨느니라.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고자 살고자 하는 자는 박해를 받으리라. 악한 사람들과 속이는 자들은 더욱 악하여져서 속이기도 하고 속기도 하나니. 아멘. 지금 바울이요, 디모데에게 이 말세의 징조는 이러이렇다라고 말해준 다음에 바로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의 교훈과 행실과 의향과 믿음과 오래 참음과 사랑과 인내와 박해와 이런 것들을, 고난을 내가 잘 알았거니와 라고 말해요. 그래서 이것은 단순히 바울이 자신의 옛날의 일들을 회고하는 것이만 아닙니다.
바울은 지금 디모데에게 뭐라고 말하고 있냐면, 디모데야, 너는 내가 어떻게 살아왔는지 직접 보지 않았느냐? 그러니까 너도 그렇게 살아야 된다라고 권면하고 있는 것이죠. 진리 위에 굳게 서는 삶은요, 그냥 말로만 되는 것이 아닙니다. 삶으로 보여줘야 되고요, 고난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아야 된다라는 것이죠. 바울의 삶과 이 디모데의 눈물을 볼 수가 있는데요. 디모데는 바울의 사역을 가장 가까이에서 본 사람들입니다. 우리 후임 장로님들이 선임 장로님들이 했던 것을 어떻게 해요? 다 보고 신앙생활을 했죠. 그들이 때로는 눈물을 흘리고 그들이 때로는 힘들어하는 것을 옆에서 지켜보았습니다. 또 우리 권사님들이 몸을 쓰며 또 기도하며 전도하며 교신, 어, 주신 사명을 감당하는 것을 옆에서 지켜보았습니다. 그렇습니까? 안 보셨나요? 네, 저는 일 년 동안 많이 봤는데요. <laughs> 그래요. 지금 바울이 디모데에게 그 얘기하고 있습니다. 너는 내가 사역을 감당하면서 복음을 전하면서 어떻게 고난을 받고 어떻게 삶을 살았는지 너는 두 눈으로 직접 보지 않았느냐, 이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루스드라에서 돌에 맞아 죽을 뻔했던 바울의 모습을 보았고요. 감옥에 갇히면서도 찬양하던 그의 믿음을 들었습니다. 바울은 디모데에게 단지 진리를 지켜라 라는 말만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어떻게 진리를 지켜왔는지 너는 보지 않았느냐라고 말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진리는요, 말로 전해지기도 하지만 말뿐만 아니라 삶으로도 전해진다라는 것을 디모데에게 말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바울은 고난 속에서도 박해 속에서도 진리 위에 굳게 섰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그의 삶이 디모데에게 가장 강력한 메시지가 되었다라는 것이죠. 우리 구약에 보면 다니엘이 나오죠. 다니엘이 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갑니다. 그래서 그는 포로로 끌려갔지만 늘 하나님 말씀 가운데 기도 가운데 굳게 섰던 인물이 다니엘이죠. 왕의 명령에도 불구하고 하루에 세 번씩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결국 어떻게 됩니까? 사자굴에 던짐을 당하게 되죠. 그는 자신의 생명을 걸고 진리를 지켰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께서는 그 진리를 지키고자 자기의 몸과 생명을 아깝지 않게끔 여겼던 다니엘을 살려주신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다니엘을 지켜 보호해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바울도 마찬가지죠. 수많은 복음전도 사역을 통해서 많은 매를 맞고 강도의 위협과 물의 위협과 또 생명의 위협을 당할 때에 하나님께서 그를 지켜 보호해 주셨다라는 것처럼 디모데야, 너도 그렇게 진리를 지켜야 된다. 아멘이신가요?
우리 선배 장로님과 권사님과 집사님들이 우리 신임 권사, 장로님과 권사님과 집사님들에게 그렇게 권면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도 힘들었어. 하지만 누가 지켜주셨어요? 이강하 장로님 누가 지켜주셨어요? 하나님이 지켜주셨어요. 아멘. 저 고백이 그냥 나오는 고백이 아닙니다. <laughs> 예, 하나님께서 우리 장로님을 통해서, 우리 권사님을 통해서, 안수 집사님을 통해서 하나님이 그동안 힘들고 어려움과 고통의 순간이 있었지만 그때마다 누가 지켜주셨어요? 하나님이 지켜주셨다. 나는 진리를 지켰다. 그러니까 너도 진리를 지켜야 된다. 언제? 말세의 때에. 아멘이신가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말세의 때에 진리를 굳건히 지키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마지막 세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하라 라는 뜻입니다. 우리 마지막 십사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너는 배우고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아멘. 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바울이 말세의 징조에 대해서 처음에 말했고, 두 번째는 진리를 지켜야 된다라고 말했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디모데야, 이 말세의 때에 가장 강력한 무기가 있다. 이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이다. 아멘. 예, 여러분 신앙생활하고 여러분의 주신 직분과 사명을 감당할 때에 가장 강력한 무기는 무엇인가요? 하나님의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이죠. 나는 하나님의 말씀 하루에 한 장 이상 읽습니다. 아멘. 내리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늘 말씀 가운데 살아가야 된다라고 권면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뭐라고 합니까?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무엇을 배웠을까요? 어려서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할머니와 외할머니와 어머니를 통해서 성경을 배웠습니다. 이게 중요합니다. 우리가 성경, 예, 말하지 않아도 잘 알죠. 예, 성경 육십육 권, 구약 삼십구 권, 신약 이십칠 권, 모든 성경은 총 육십육 권. 예, 하나님께서 성경을 통해서 무엇을 주시길 원하세요?
구원을 주시길 원해요. 모든 성경을 통해서 많은 하나님의 많은 사람들이 전 인류가 구원받기를 원하세요. 이게 하나님의 뜻이거든요. 그래서 어때요? 창세 이후부터 타락과 구속과 재림의 때까지 우리에게 주신 이 생명의 말씀을 가지고 말세의 때를 살아가야 된다라고 권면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디모데에게 마지막에 권면하는 게 뭐냐면 말씀으로 돌아가라. 말씀으로. 아멘이신가요? 우리 교회가 부흥하고 성장하고 우리 성도들과 우리 가정들이 안정되게 평안하길 원하십니까? 그럼 뭐로 돌아가야 됩니까? 말씀으로 돌아가야 돼요. 여러분 옆구리를 쿡 찌르면 말씀이 툭 나와야 돼요. 예수가 나오든지 하나님이 나오든지 성령님이 나오든지 교회가 나오든지. 예, 아멘이 안 나오시네요. <laughs> 예, 여러분을 옆구리를 찔리면 말씀이 나와야 됩니다. 예, 교회가 나와야 되고 하나님이 나와야 되고 성령님이 나와야 되고, 예, 이렇게 나와야 돼요. 입만 열면 어떤 말씀 나와야 돼요? 세상이 이렇다더라, 뭐가 잘 된다더라. 이건요 그냥 세상 사람들이 하는 이야기예요. 교회 안에서 굳이 그런 얘기 안 하셔도 돼요. 물론 친교 때문에 할 수는 있지만 교회에 오면 누구 이야기? 하나님 이야기. 세상에서는 누구 이야기? 세상 이야기? 하나님 이야기. 아멘. 예, 세상에서도 하나님 이야기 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입술과 마음과 생각을 주장하셔서 여러분들에게 말세를 이길 수 있는 힘을 주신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디모데는 어려서부터 성경을 배웠고요. 유니게와 로이스는 경건한 유대인이었습니다. 그래서 디모데에게 성경을 열심히 가르쳤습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그 믿음이 디모데 안에 살아있다라고 말하고 있죠. 이것을 볼 때에 신앙은요, 갑자기 하루아침에 생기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이. 아멘이신가요? 예, 여러분의 믿음이 갑자기 예, 불받아가지고 믿음이 확 성장하는 거인 것을 같지만 아니요. 하루아침에 되는 것은 절대 없습니다. 특히 믿음은 그래요. 말씀도 그래요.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하루에 한 장씩 읽었습니까? 천백오십 몇 장, 몇 장인가요? 예, 여러분이 삼 년 새벽에 한 장씩 읽어가는데, 예, 삼 년 동안 거의 읽어야 삼, 예, 한 장, 한 권을 읽어요. 여러분이 계속해서 말씀을 계속 집에서 묵상하고 읽고 암송하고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여러분이 딱 이렇게 마음이 딱 잡혀 있으면요, 세상 소리가 들리지 않습니다. 들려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분별하게 돼요. 마찬가지예요. 디모데에게 너는 어려서부터 성경을 배우지 않았느냐, 이 말세의 때에 하나님 앞에 이 말씀으로 굳건히 서야 된다라고 권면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어릴 때부터 평소에 매일매일 말씀을 꾸준히 가까이 하고 위기의 순간에 결국 그것이 너를 지킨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세상을 방어하는 것도 말씀이고요, 세상을 공격하는 것도 무엇이에요? 말씀이에요. 유일한 무기가 말씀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에베소서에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는데 다 방어용입니다. 방어용. 구원의 투구, 복음의 신발, 의의 흉배, 어떤 다 붙이는데 어때요? 유일하게 칼이 있습니다. 뭐요? 성령의 검, 뭐예요?
말씀. 할렐루야. 여러분이 세상에서 공격할 수 있는 무기가 뭐밖에 없어요? 말씀밖에 없다니까요. 그 주목사가 맨날 외치잖아요. 말씀 읽으셔야 됩니다. 큐티 하셔야 됩니다. 기도하셔야 됩니다. 아멘. 예, 여러분을 지킬 수 있는 건요, 물질이 아니에요. 여러분 지켜주는 건 사람이 아니에요. 대통령도 아니에요. 나라도 아니에요. 누구요? 하나님의 말씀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이거는 변하지 않는 진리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말세를 살아가는 이때에 늘 말씀을 가까이 하시고 그 말씀 가운데 나를 찾아오시고 나에게 권면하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말세를 이기시고 승리하시는 우리 큰빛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